안녕하세요, 라쿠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아직은 닉네임을 제대로 못 바꿔가지고 조금 여러분들께서 헷갈려 하실 만한 점 아, 양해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언론의 힘에서 그 히든 캠페인을 열어드렸었죠. 하지만 제가 그 다음 부분도 공략을 하다가 약간 실수한 부분이 몇 가지 발견돼가지고 업로드를 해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실수한 부분들을 바로 잡은 다음에 다시 한번 공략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업로드 해보, 오늘 올려드릴 건데요. 자, 한번 어떻게 공략을 해보, 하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하죠. 가보시죠.
이 놀라운 폭로와
황제에 대한 반감이 폭발해 곳곳에서
황제는 오늘 일찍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폐하께서 대량 학살을 자행했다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외계인을 이용해서.
단언컨대 이런 비방은 어떤 근거도 없는 무책임한 헛소리일 뿐입니다.
황제 폐하, 아직도 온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을 통치의 기반으로 삼고 계십니까?
물론입니다. 저는 인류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단 하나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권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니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이걸 정말 참을 수가 없군. 승냥이 같은 것들이 어디서 감히 나를 추궁해. 인터뷰는 여기까지다.
저 자식이 발버둥 치는 걸 보니 즐겁긴 한데 어차피 또 자치령에서 무마해버리겠지.
이번엔 힘들 겁니다. 맹스크는 오랫동안 언론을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었어요. 방송 한 번이 백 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
그런 것 같군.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 것 같아.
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
이봐, 맷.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야.
안 되죠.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
<laughs>
자, 히든 캠페인 여는 방법은 제가 지난 언론의 힘 그 동영상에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그 부분 잘 살펴보시면 어떻게 여는지 나오실 거예요. 자, 무기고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토르라는 유닛을 업그레이드하게 될 수 있는데, 자, 삼백삼십 밀리미터 연발포, 요거는 이제 지정된 그 제, 지점에다가 연발 포격을 가하는데 그 위치에 있는 유닛들은 모두 스턴 상태에 걸리게 되고 지속적으로 딜을 받게 돼서 이제 초토화가 되는 그런 형식의 업그레이드고, 불멸 프로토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토르가 파괴됐을 때 바로 파괴되진 않고 고장난 토르로 변한 상태로 변해버리는데, 이제 가스를 소비해가 일정 가스를 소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쳐주는 그런 업그레이드거든요. 근데 뭐 나중에 가도 토르는 딱히 크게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 돈들은 약간 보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실에도 뭐 딱히 업그레이드 할 게 없고요. 함교로 가서 다음 캠페인 가보도록 하죠. 카스타나 비밀 임무로 가볼게요.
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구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주는 캠페인이에요. 프로토스 연구 사 포인트 주고 저그 연구 삼 포인트 주고, 그리고 작은 보상도 뭐 십이만 오천 원 정도 주니까 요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뭐 발견하는 대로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이 비밀 임무만큼 그만큼 난이도가 꽤 되니까 조심조심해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급 비밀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 톤 때문에 이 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아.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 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장막을 뚫고, 이번 캠페인 업적 같은 경우엔 이제 브루탈리스크라는 유닛이 나오는데 나중에 그 유닛에게 유닛을 하나도 죽지 않고 클리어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장막을 뚫고 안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아이템들을 열세 개를 모아서 클리어하기가 있어요. 그 열세 개를 어떻게 모으는지 제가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하, 입 다물어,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레이너 full name이 이제 짐 유진 레이너라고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약이 있으니 문제없어. 해보라고.
레이너 스펙이 이제 자유의 날개 초차, 초반 부분이랑 다르게 완전 뻥튀기 돼 있죠, 스펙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이 시설은 출입 금지.
화염방사병 일 점 사로 해서 잡고요. 레이너 몸빵으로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안 될걸. 나만 믿어.
여기서도 유닛이 좀 제한적이니까 잘 아껴서 가보도록 합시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보안카메라 눌러보고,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맨 처음 보안카메라 해킹했을 때 왼쪽 포탑을 작동하는 것보다 오른쪽 포탑을 작동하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개설자 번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반은 우리 거군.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포탑을 작동시켜서 해병들 먼저 다 녹여주도록 할게요.
안에 있는 놈들의 머릿수를 좀 줄여주겠지.
뒤로 가시고 그 다음에 레이너 살짝 앞으로 보내서 프리 딜 넣어주도록 합시다.
어디 드러나 볼까?
이런 식으로
자세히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어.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깔끔하죠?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레이너 다시 앞장 세운 다음에 여기다가 폭약 설치합시다.
나쁘지 않은데.
그 적 건물에도 해체 폭약 설치 가능하거든요.
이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줄 수 있나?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디엔에이가 둘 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군.
좋았어. 레이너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좋아. 저그를 풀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터뜨릴 수 있어요.
저기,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라.
심심하시면 여기 묶여있는 울트라리스크들도 제거해주시면 돼요.
놈들이 못 나오게 해.
공생충 나오니까 조금 떨어져서 공격합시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그리고 해체 폭약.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레이너 앞장 세워서 다시 가보도록 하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여기서부터 아이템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잘 숫자를 헤아려서
나만.
저놈들이 빠져나왔.
어 이제 빠진 게 있나 잘 점검하시면서 가시면 돼요.
자, 남자답게.
수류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아끼실 필요는 없어요.
나쁘지 않은데.
왜냐하면은 수류탄이 유닛들에게 투척할 때 말고는 쓸데가 없거든요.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Fire in the hole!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이런 식으로 어, 빗나갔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수류탄 데미지는 반경 백에다 데미지를 주니까 엔간한 유닛들은 다 녹아버릴 거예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어.
한 번 더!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하나 더!
남자답게.
이런 식으로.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음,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 울트라리스크 다섯 마리는 유닛이 너무 세가지고 좀 그렇고, 저글링 칠십오 마리 또 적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광전사 열아홉 마리 풀어주기 해보도록 합시다. 뒤로 가신 다음에 레이너 살짝 앞으로 내보내서 아까처럼 프리즈를 해주시고요. 해병들도 뒤에서 잘 보조하도록 합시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어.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
해병들 스팀 빨아주시고요.
나쁘지 않은데.
요렇게 하시면은 금방 터트릴 수 있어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여기도 해체 폭약.
동일한 생명체를 계속해서 변이시키고 복제한 것 같군. 맷, 추가 정보 있나?
스탠먼에게 좀 살펴보라고 했는데 실험체의 디엔에이 줄기가 인공적으로 접합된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한 게 틀림없습니다.
특공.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그리고 요 안에 프로토스 고대 물품 있어요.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여기 그냥 지나쳐가지고 고대 물품 찾기 이거를 완료 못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안을 잘 부숴가지고 잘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시다. 나만 믿어.
이 박스를 드시면은 그 체력이랑 에너지가 모두 회복되니까 요것도 뭐 챙겨주세요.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요거는 이제 열세 개 찾기 물품 그거는 해당 안 되니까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자, 다들 들었지?
이쪽에 플라즈마 포 하나 있고 있어요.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그리고 이 앞에는 좀 유닛들이 고테크 유닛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잠깐 멈춰주고 레이너만 전진했다가 땡겨가지고 어그로 끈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끊어주도록 할게요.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이게 좀 안전한 방법이고, 여기 전차도 있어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잘못하면은 해병들이 다 사라질 수 있으니까 잘 어그로 땡겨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처리해주도록 합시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전차도 어그로 끌어가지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은데. 특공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이번 캠페인 같은 경우 시간 제한 없으니까 천천히 가시면 돼요.
문제가 생겼군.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 아, 그래. 공성전차에 바이킹에.
여러 유닛들이 꽤 많죠?
잠깐만, 저건 일종의 전쟁 로봇인가? 이쪽에서 무기 업그레이드를 선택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나 본데. 좋아, 해볼까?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 세 가지 무기가 장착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다용도포 장착할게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세 개 중에서 그나마 좀 유용하고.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자, 가보도록 하죠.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
해병들만 잘 던져주시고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 말해보라고. 뭐지?
여기서 잠깐 홀드했다가
무슨 일인가? 나만 자식. 애썼다.
저기에 토르가 한 마리 있는데, 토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라즈마 캐논 한 발씩 두 방 쏘면은 다 터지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 자세히 말해보라.
토르는 파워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잘못하면 레이너도 죽어요 그냥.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이쪽에 망치 경호대 있는데 이것도 때려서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실수했던 부분이 이제 여기 있는 수류탄을 그냥 석유통, 석유통인 줄 알고 못 먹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특공대 나가시다.
맡겨만 주시죠.
요것도 깜빡하지 말고 챙겨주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덩치 큰 게 있는데 우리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수송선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뭘 보내드릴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불곰 세 마리 요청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중장갑 유닛들도 꽤 많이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자, 이렇게 왔으면은 해체 포격 설치한 다음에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레이너, 불곰, 해병순으로 전진시키도록 할게요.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그래야 맷집이 좀 버텨주니까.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해병은 몸이 약하니까 좀 뒤로 빼주도록 할게요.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치료 좀 하고 다시 레이너 앞장 세워서 전진하도록 합시다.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이쪽에 수류탄 드셔주고, 여기가 그 프로토스 연구 이번 맵에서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고요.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말해보라고.
그 다음에 다 이쪽에 유령 하나 숨어있으니까 조심해서 전진하도록 할게요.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잘못하면 해병이 끊기니까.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자, 여기서 브루탈리스크가 불곰을 두 방 해주기 정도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한데 어떻게 처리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일단 구석으로 해병들 다 집어넣어주세요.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요렇게.
출동 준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메딕들 몸 약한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대기 중입니다. 응급 상황이군요. 치료 순서를 정한 어디가 아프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불곰 불곰 쌓아주세요.
이러고 그냥 가기야? 언제든 좋습니다. 계속하시죠.
불곰 쌓아주시고 레이너만 따로 컨트롤 해줍시다.
작전은 뭐지? 브루탈리스.
플라즈마 캐논 다 박아주시면 돼요, 얘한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어디 가니? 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정확히 일곱 발 다 박으면 끝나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브루탈리스크가 멀리 돌아가면은 운이 좋은 거고, 가까이 있는 과학자들을 잡으려고 다가오면은 레이너 죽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들이대시면 되거든요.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메딕 믿고 조금 치료하면서 뻑이다가, 플라즈마 캐논 같은 경우에는 연발로 쏘기가 조금 까다로운 경우도 있어요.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가끔씩 툭툭 끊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그 침착하게 잘 쏘시면은 가, 가볍게 처리할 수 있어요, 브루탈리스크는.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오시면은 유닛 하나도 안 잃고 이쪽까지 다 도착할 수 있어요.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레이너 앞장 세우고 그 다음에 그쪽 처리하도록 합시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깔끔하죠?
나만 믿어. 자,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여기까지 도달하시면 이제 혼종이 풀려납니다.
억제장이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우린 다 죽고 말 거야.
수사. 내가 헛것을 보는 건 아니겠지? 혼종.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겠어.
자, 이제 탈출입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여기서 조금 머물적거리면은 위에서 잔해가 떨어져가지고 유닛들이 다 폭사할 수 있으니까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얼른 탈출하도록 합시다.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쪽에 플라즈마 코어 챙겨주시고요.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레이너 먼저 앞장 세울게요. 그 다음에 전진하도록 하죠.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여기 보시면 시간균열 장치 있어요.
특공대 나가신다.
이거 드셔주시면 돼요.
자, 남자답게.
요것도 챙겨주시고요. 요거 꽤 유용한 아이템이거든요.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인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이쪽에 혼종이 잔해 탈출하려고 하는데 저거
나만 믿어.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무시하시고 쭉쭉 진행할게요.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쪽에 수류탄 하나 있고요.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특공대 나가신다.
이 로봇 작동시켜가지고 저 혼종이 잠깐 시간 끌도록 할게요.
자, 남자답게. 전쟁 로봇이다. 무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믿어.
이거 부수시면은 이제 요 안에도 그거 있어요.
난 그만 만나. 이동.
먼저 그 전에 해병들 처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남자답게. 혼내.
이거 하나 드셔주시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이것도 챙겨주시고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쭉쭉 전진하도록 합시다.
특공대 나가신다.
여기서 해병 자극제 한번 써주신 다음에 빨리빨리 처리하도록 할게요.
어디 한번 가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저거 로봇이 얼마 못 버티거든요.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않은데.
컨트롤, 여기 있는 고대 물품 하나 챙겨주시고요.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나만 믿어.
여기서 이제 이쪽에 시간균열 탄약이 하나 있으니까 요것도 챙겨주도록 할게요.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요거 하나 챙겨주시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그 다음에 전진하도록 합시다.
남자답게.
자극제 해주시고요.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특공대 나가신다.
이걸 그리고 시간균열 탄약 깔아주세요. 그래야 이제 조금 시간 벌 수 있으니까.
남자답게. 나만 믿어.
이쪽으로 내려오시면은 프로토스 고대 물품 하나 있어요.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요것도 챙겨주세요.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이거 하나 챙겨주시고 이러면은 프로토스 고대 물품 다 모은 거예요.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이쪽에 수류탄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주시고요.
자, 남자답게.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혼종이 잠깐 사라지는데 뭐 혼종 사라지고 나서 여기서는 안 나오거든요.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쁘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좀 여기서는 느긋하게 한번 숨 고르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울트라리스크 나오거든요.
특공대 나가신다.
울트라리스크 나오면은 시간균열 탄약 깔아주신 다음에 처치하시면 돼요.
남자답게.
이런 식으로 이거 점사해서
특공대 나가신다. 혼내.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어.
이렇게 가볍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서 혼종 튀어나와요.
나만 믿어.
조심하세요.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이거 챙겨주시고요.
어! 뭐야, 제기라!
시간균열 탄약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빨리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여기까지 오시면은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대피하라!
탈출까지.
수송기에 올라타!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탑승!
믿어.
이렇게 하시면은 모두 완료가 됩니다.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
이렇게 하시면 장막을 뚫고 업적이랑 보너스 목표가 모두 완료가 돼요. 여기 보시면 무기 수집 개수 지금까지 모았던 게 있는데 열세 개 다 모았고, 그리고 덩치만 컷지 업적이랑 완전무장 업적 모두 완료가 됩니다. 어, 죄송해요. 자, 다음 캠페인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